안녕하세요. 공구박사 ONE의 진행자 김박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KBO 물류의 대표 private 브랜드 제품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제품의 주인공은 바로 베스토 흑색, 녹색 대차입니다. 담당자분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차 상품을 소개해드릴 엄태중,
김성혁입니다. 네, 저희가 대차를 타고 등장해 봤는데요. 원래 이렇게 사용하면 안 되지만 얼마나 튼튼하고 견고한지 저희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하영물류의 대표 상품인 이 흑색 대차, 녹색 대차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스튜디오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튜디오로 장소를 옮겼는데요. 확실히 스튜디오에 들어오니까 제품을 더 자세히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이제부터 담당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중씨 소개 좀 해주시죠.
먼저 제가 흑색 대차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운반용품에 꽂힌 대차 제품에 대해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요. 대차 주위에서 사용하시는 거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각종 공장이나 이사짐센터, 그 외에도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 많이들 사용하시죠.
네, 대차는 정말 주위에서 자주 봤던 것 같아요. 저는 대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견고함과 탄탄한 내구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하는데 바로 바퀴가 빠지고 밑판이 깨지고 그래서 실어놓은 물건까지 손상이 가고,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죠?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이 슈퍼 흑색 대차는 고품질의 제품으로 그런 걱정 절대 넣어두셔도 됩니다. 밑판의 경우 고경도 고탄성의 특수 차량 범퍼 재질을 사용해서 고온은 물론 혹한에도 아주 강하고요. 너트 또한 풀림 방지 너트를 체결해서 아주 견고하고 고무 패드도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를 장착해서 물건의 낙하를 방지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바퀴는 저희 기본적으로 우레탄 바퀴를 장착해서 앞쪽은 고정바퀴, 뒤쪽은 회전바퀴라 회전 반경이 작은 장소에서도 사용이 아주 용이합니다.
와, 자신 있어 보이는 이유가 있었네요. 이렇게 외관만 봐도 정말 탄탄해 보이고요. 고급스러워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핸들도 굉장히 탄탄해 보이고. 네, 사이즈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죠?
크기는 미니 사이즈부터 중 사이즈까지, 미니 사이즈는 좁은 공간에서 대차 사용이 필요할 때, 중 사이즈는 하중이 100kg까지 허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퀴도 일반 우레탄 바퀴, 고탄성 고무 바퀴, 무소음 1라인 바퀴로 나오기 때문에 학교, 사무실, 병원, 도서관 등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이 필요할 때는 무소음 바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흑색 대차와는 다른 매력을 가진 녹색 대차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성영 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녹색 대차는 흑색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컬러를 보시면 녹색 컬러다 보니 어두운 현장에 더욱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네, 사이즈도 흑색보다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더 많다고 들었거든요.
사이즈는 총 4가지 사이즈로 현장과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앞에 보시는 제품은 가장 작은 사이즈인 녹색 데크 미니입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무거운 무게까지 허용 가능한데 130kg까지 허용이 가능합니다.
정말 실제로 맞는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그러면 장소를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제품의 테스트를 위해서 장소를 옮겨봤는데요. 그러면 우리 성영 씨가 한번 올라타 보시겠어요?
아니요, 제가 더 무거울 것 같으니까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네, 태준 씨 몸무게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80kg 정도 나갑니다.
와, 80kg의 태준 씨가 올라탔는데도 이렇게 탄탄하게 받쳐주네요.
네, 이 제품은 국산 제품으로 틀림이나 휘어짐을 사전 방지한 제품입니다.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스틸 재질이고 밑판은 플라스틱으로 튼튼하고 견고하고 바퀴 같은 경우에도 우레탄 바퀴를 기본적으로 장착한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탄탄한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핸들링을 했을 때도 정말 매끄럽게 잘 굴러가네요. 네, 말씀하신 대로 정말 디테일을 잘 살려서 만든 제품 같네요. 녹색은 흔하게 공장이나 물류센터에서 많이 본 제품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흑색보다 조금 더 친근한 느낌이 드네요.
네, 김 박사님 예리하십니다. 소부터 대까지 앞서 소개해드렸던 흑색 대차보다는 더 넓은 선택의 폭이 있는 제품이며 사용 환경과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차는 큰 사이즈로 최대 하중 200kg까지 가능하다는 점과 플라스틱판 양옆에 손잡이가 달려있어 이동에 더욱 편리하다는 장점 기억해주세요.
네, 오늘은 베스토 흑색, 녹색 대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대차는 사실 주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상품인 만큼 시중에 다른 제품들과 큰 차이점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설명을 들어보니 베스토 흑색, 녹색 대차 정말 경쟁력 있는 제품이네요. 베스토 흑색, 녹색 대차 상품들은 가까운 공구 판매점이나 인터넷창에 검색하시면 언제든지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제품 선택의 폭이 넓은 만큼 필요한 용도에 맞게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핫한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